2020년 10월 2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에 말밤지기 윤주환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그릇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1543년 벤베누토 첼리니가 만든 소금 그릇입니다. 그는 르네상스 시대의 뛰어난 조각가였는데 교황청의 보석을 훔친 죄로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왕 프랑수아 1세가 그를 구해주었고 감사의 마음으로 이 소금 그릇을 만들어 바치게 되었습니다. 30cm 남짓한 이 그릇의 기본 감정가는 무려 1,000억 원입니다. 성경에서도 그릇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오늘은 김민기 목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남서울교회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저는 김민기 목사입니다. 땅콩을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요. 이 그릇에 담긴 땅콩, 이 그릇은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유약을 발라서 약간 윤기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유약을 바르지 않은 그런 투박한 그릇을 우리는 질그릇 이렇게 말하죠. 성경에서 질그릇은 연약하고 아주 무가치한 존재나 또는 한계가 분명한 우리의 육신, 우리의 몸을 말하기도 하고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물건을 비유할 때 쓰는 것이 바로 질그릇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바로 질그릇 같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그런데 그 질그릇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질그릇의 가치는 달라집니다.
저는 이것을 땅콩을 먹을 그릇으로 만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질그릇 안에 이러한 제가 결혼할 때 받은 결혼 선물인 이 시계나 가치 있는 것들을 보관하면 이 질그릇 자체는 무가치한 것처럼 보이지만 시계가 담기고 가치로운 것이 담겼기 때문에 가치로운 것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고린도후서 4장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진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가치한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진 자들이다. 바로 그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담겨 있는 그 질그릇은 그만큼 가치로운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는 자들의 삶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졌습니까? 제가 메고 있는 이 넥타이는 제가 대학교 입학할 때 우리 누나가 저에게 사준 선물입니다. 저는 대학을 삼수를 해서 들어갔어요. 그 삼수 후에 들어간 대학은 얼마나 참 가고 싶은 학교였는지 모릅니다. 그때 우리 누나가 사준 이 넥타이는 저에게 가장 귀중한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 우리 누나는 저를 위해서 재수하고 삼수할 때 시험 때가 되면 누나가 다니던 학교 앞으로 불러서 저녁을 사주고 또 미장원에 데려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를 기다려주고 기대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또 제가 대학에 입학했을 때 너무나 기뻐해 주었던 누나입니다. 저는 저희 누나를 생각할 때 이 넥타이를 생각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떠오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기다려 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함께 기뻐해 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나를 기대해 주시는 예수님, 그분이 바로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담은 것입니다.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가진 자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죠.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을 또는 어떠한 사람을 우리는 보배라고 합니다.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 보배를 가진 자들은 첫 번째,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요셉의 삶이 코람데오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말미암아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습니다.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꿈을 가진 자였기 때문에 승리하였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아버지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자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서 있는 자들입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의 연약함과 아픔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양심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보배를 가진 자들은 두 번째 부활 신앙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부활 그 전에는 바로 죽음이 있습니다. 죄로 하나님과 멀어졌던, 갈라졌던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 십자가에서 치료하셨습니다. 용서하셨습니다. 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구속이라고 말하죠. 바로 그 예수님의 죽음, 그래서 우리는 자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깨뜨리셨습니다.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과 새 기쁨과 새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는 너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였지만 낙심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박해를 받았지만 버림받지 아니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때문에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들은 싸이지 아니하며 낙심하지 아니하며 버림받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서 찾은 바 되며 망하지 아니하는 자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들이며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은 바로 바톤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에게 믿음의 유산을 넘겨주었습니다. 바로 믿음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여러분 힘차게 달려주십시오. 낙심하지 아니할 이유가 있는 자들입니다. 능력 주님께 있고 소망 주님께 있고 생명 주님께 있습니다.
바로 그 주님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소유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보배로우신 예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서울교회 중등부 친구들, 고등부의 귀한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이지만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담고 있어서, 예수님을 가지고 있어서 가치롭고 보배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영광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하며 브라운 워십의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골방 라이브 짐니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때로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나 미련함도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은 나의 고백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